아니 너무하네. 지랄 욕감이다 떠는 씹덕 정신병자. 아, 이 새끼는 진짜 사람을 죽이면 어떡해. 엄마 가발 벗겨지면 때 미쳤어? 고맙다냐. 아, 왜 이럴까요? 엄마 지금 사업 하시는 중이에요. 기다려보세요. 아우 참. 아우 잠시. 아, 저 뒤에 가쿠 고구마 있네. 아, 왜 이렇게 어리광을 또 부릴까? 내 방송을 시작하자마자. 근데 애써 무시하면 저기 갈 거라서 괜찮아요. 본가 가서 우리 집 멍멍이 보고 왔는데 또 보고 싶다. 가쿠한테 잘해. <laughs> 멍멍이 몇 살인데? 어우 무거워. 너무 무거워. 11살? 완전 행님이시네. 가쿠가 인사 봐가 알겠는걸? 가쿠는 4살이야 4살. 아직 아가야 아가. 눈 감고 숨길 느끼는 게 진짜 졸개척이 없네. 아이고 하품. 손 집어넣기. 저희 집 멍멍이는 이 이름이 이손말랑추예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럼 이손말랑추 이리와, 이손말랑추 가식, 이손말랑 아니 엄마 손에 있다는 게 아니야. 미안해. 저희 집 개는 까마귀예요. 그래, 강아지는 한 마리로 충분하긴 해. 맞춰봐. female이게 male이게. 암컷 같다고? <gasps> 야, 사내대장부야. 아, 중성이긴 하구나. 뿡할 땐 뗐음. 야스 해본 적 단 0회. 야, 여기 친구들 많네. 야, 여기도 못. <laughs> 여기도 태반이야, 네 친구들. 자, 구경해. 인사해. 안녕, 안녕. 얘들아, 친구들아, 반가워. <laughs> 그래서 우리 가쿠는 mounting 할 줄 몰라요. 그 mounting이 이렇게 야스 하는 것처럼 이렇게 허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건데 우리 가쿠는 해본 적이 없어서 mounting을 할 줄 몰라요. 그게 본능적으로 하는 거 아닌가? 근데 뿡을 뗀 이후로 그런 걸 해보지 않은 것 같음. 나도 떼고 가면 저렇게 무릎에 앉아놓고 쓰다듬어 주나? 이렇게 복실복실 말랑말랑 귀여우면 따끈따끈. 가쿠 미용비 얼마야? 형아가 내줄게. 14만 5천원입니다, 고객님. 가쿠는 머리 기르자. <laughs> 중형견이기도 하고 얘가 특수견이어서. 근데 그 베들링턴 테리어 미용이 있거든? 나 근데 그 미용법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제 머리보다 비싸요. 보면은 기다려보세요. 원래 이런 식으로 해요. 이렇게 위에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남겨놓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제가 이게 너무 징그러운 거임. 맞죠? 이거 별로죠? 우리 가쿠 보셈. 보셈! 너무 귀엽지 않음? 실험 실패한 박사님. 근데 나 이런 게 좋아요. 실험 실패한 박사님처럼 좀 꾸질꾸질한 이 모습. 어머, 화장품 묻어요.
이 종이 뭐예요? 베들링턴 테리어요. 무슨 강아지지? 이러고 사진 보여주면 아! 아하! 이 강아지! 아니, 저는 별로임, 저 미용. 아무튼 뭐 취향은 다 다르니까. 저는 이렇게 꾸질꾸질하고 낡아 빠진 곰인형 같은 이 재질을 좋아합니다. 어? 야! 포기해, 포기해. 아니, 저 희한하게. 미안해. 알겠어, 미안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 <laughs> 원래 잘 안 짖는데 베들링턴 테리어는 잘 안 짖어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잘 안 짖는데. 아, 이거 오해예요. 아, 내가 안 짖는다고 금방 말하긴 했는데 저 내가 지랄을 해서 그래요. 저때 무슨, 아, 뭐 때문이었지? 아, 시청자 수가 너무 많아서, 아, 그런가 봐. 아니, 진짜 잘 안 짖는데 내가 갑자기 큰 소리 내서 그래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든다 이거죠. 누나 개꿀잼 죽청로 씹덕 댓글 이상형. 그게 뭐야? 죽청로 씹덕 댓글 이상형 월드컵? <clears throat> 죽청로가 뭐지 근데? 한번 해볼게요. 뭔지 모르거든요 이거. 아, 뭐야. 아, 이거 진짜 씹덕 새끼들이네. 아, 이 애니프사이 개 있잖아요. 우리가 죽은 후에 울지 말아줘요. 우리가 죽기 전에 같이 울어줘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라진 후에 기억해주지 마요. 제발 부탁이에요. 예. <laughs> 아, 자살하고픈 청소년을 위한 <laughs> 이 새끼들. <laughs> 뭐 수학 문제가 안 풀려? 뭐 오늘 용돈 좀 덜 받았어? 이게 또 이거야, 씨. 야, 나 어제 언니가 나 때렸어. 근데 머리가 띵했다? 키키키. 도대체 어떻게 맞았길래 크크크. 나도 우리 언니가 그러는데 크크크. 나는 까불다가 너는? 이게 제 한국 친구한테 물어봤을 때입니다. 제가 그대로 똑같이 영국, 중국 친구한테 물어보았습니다. 괜찮아? 언니가 왜 때린 거야? 안 아파? 얼마나 세게 때렸으면 머리가 띵해. 우 빨려나. <laughs> 그랬는데 나도 그만 말아. 이제는 괜찮지?
一日中
알았어요. 왜 우리나라가 <laughs> 확률이 높은.
無駄を自覚して息をする。寂しいなんて言葉で
그럼 나가 살아있냐? 나 이 말 뭔 말이야 이게.
ばかり抱え、今日も一人ベッドに。
眠る少年だった僕たち
<laughs> 아, 누나 그거 참 슬프네요. 전 캐나다에 살아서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
枯葉のように
대가리에 피나 마른 새끼들. 항상 웃는 아이. 어디에선가 항상 우는 아이. 씨발 뭐. 입사 괜찮은 아이. 속으로는 도와줘를 반복하는 아이. 강한 아이. 약한 아이. 우리는 <laughs> 모두 가면을 하나씩 또는 여러 개를 <laughs> 복면 가면. 우리는 그 가면을
愛情も友情も滑稽の夢の戯れで全部金で買える代物。
필요? 필요! 야, 이 잼민이 새끼들아. 이 씨발 요즘 애들 초등학교 안 다녀요? 요즘 받아쓰기 없어요? 누나 방송 필요 없어.
結局いつか
난 너네 필요해. <laughs> 누나 그렇게 화낼 필요 없잖아. 너무 화가 나잖아. 이걸 보고 어떻게 화를 안 내. 이 씨발 새끼들이 어? 야, 가서 받아쓰기나 해, 씨발. 넌 왜 숨바꼭질을 좋아하는 거야? 그때만큼은 사람들이 날 <laughs> 와, <laughs> 오글거려. <laughs> 지금 연대하고 공감하는 자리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병력아. 몰드 효과 넣느라 수정. 친구, 야, 나 죽으면 어떨 것 같아? 나 갑자기 뭔 소리야. 그냥 한 말이야. 뭐야, 그래 알겠어. <laughs> 진호야, 미안하다. <laughs> 설마 제가 생각하는 게 아니겠죠? 아니라고 해주세요. <laughs> 싫다는 말 <laughs> 개지랄은. 야, 너무하네 이거 만든 사람. 싫다는 말에 한 명이 안 보입니다. <clears throat> 싫어, 짜증나. 오늘 2명 처치했다. 뿌듯하노. <laughs> 아, 이게 싫어, 짜증난가 보다. <laughs> 저도 사실은 2달 전에 처음으로 를 했었어요. 근데 그걸 친구가 알게 된 거예요. 그러더니 친구도 다음날 너가 한 거 보고 어떨지 궁금해서 한번 해봤어 라고 하는데 갑자기 화가 나는 거예요. 난 힘들어서 했는데 저 아이한테는 그냥 궁금증. 화가 나 걱정되는 게 아니라 그만큼 <laughs> 님 친구한테 네가 지랄 육갑이나 떠는 씹증 병신병처럼 보였다는 거겠죠. 반성하시고 못 견디시겠으면 뛰어내리시던가. 유튜브에서 별 말 같지도 않은 똥글 그만 싸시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너무하네. 지랄 육갑이나 떠는 씹덕 정신병자. 아, 존나 웃기네. 싫어, 짜증나. 오늘 2명 처치했다. 뿌듯하노. <laughs> 그만큼 님 친구한테 네가 지랄 육갑이나 떠는 씹덕 정신병자로 보였다는 거겠죠. 반성하시고 못 견디시겠으면 뛰어내리시던가. 유튜브에서 별 말 같지도 않은 똥글 그만 싸시고. 아, 너무 고민되는데? 이거 어떡해요? <laughs> 오른쪽은 말로 사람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 새끼는 진짜 <laughs> 사람을 죽이면 어떡해. 은영, 나은영, 은영이는 진짜 죽었을 수도 있어요. 이거 글 보고.
<clears throat> 싫어, 짜증나. 오늘 2명 처치했다. 뿌듯하노. <laughs> 아, 지훈이 올릴게요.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오른쪽은 한 명만 죽였는데 지훈이는 더블 킬이나 했잖아. <laughs> 진짜 씨발 다 죽여 패고 싶네. 진짜 이런 세상이 있는 줄도 몰랐어요. 이게 무슨 일이람?
마루 끙끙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정정정정정.
이마에 틱택토 하고 싶어.
이 새끼들은.
들어와. 내가 먼저 한다. 나는 핑크색으로 할래. 아니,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 들어와. 1-3 여기. 다음 1-1 여기. 그럼 이건 비기잖아. 이 새끼는 여자친구 생기면 여자친구 이겨먹으려고 꾸득 꾸득 꾸역꾸역 꿀밤도 개세게 때리고 야 씨발 한 번은 져줄 수 있는데 저번에도 무승부였는데. 이마 교체? 조까. <laughs> 잠시 아이라인 좀 닦고. 아 씨발 이거 야 이거 착색 틴트인 거 말 왜 안 해주세요? 아니 이거 저번에 했는데 이거 착색 틴트여서 대가리에서 안 지워준다고 내가 말했는데 누나 그거 착색.
누나 그거 착색 틴트래. 방금 강찹쌀이 알려줌.
마루 뿔짝 마루 까딱 마루 꼴깍 정정정정정 앞니를 따라가요 마루 깜짝 마루 꼼지 마루 마스 정정정정정 삐진 모습 새처럼 마루 살짝 마루 깜짝 마루 짝짝 정정정정정 앞니랑 함께 가요 정정정정정 마루도 함께 가요 모두 다 모두 다 모두 다 함께.